사도 가자! 사도! 도망가봤자 나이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온리 시리즈 온리 사도로 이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병력, 뭐 관측선이라든지 분광기 이런 거 일체 안 뽑고 탐사정은 돈 캐야 되니까 탐사정만 뽑아가면서 병력은 온리 사도만 뽑아서 이기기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뭐 온리 우주맘이나 온리 파수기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난이도가 쉽지 않을까 싶네요. 실제로도 온리 사도만 뽑아서 이긴 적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상대는 일단 테란이에요. 거의 정석이죠? 정석이랑 똑같이 해도 다를 게 없죠. 그러면서 가스까지 붙여주고, 저는 원래 테란전에 선 추적자를 많이 뽑는 걸 좋아하는데 온리 사도니까 사도만 뽑아야죠. 사도 뽑아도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전혀 정석 빌드에서 나가는 게 없습니다. 막 우주맘처럼 막 초반에 버틸 병력이 없어서 막 재련소를 지어야 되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스무스합니다. 자, 기다렸다가 스무 번째 탐사정으로 앞마당 지어주죠. <clears throat> 정찰 프로 마주쳤어요. 나와가지고 짜릿하게 전기 맛 좀 보여주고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연결체 지어줍니다. 그 다음에 뺑뺑 돌아주면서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돌아주고 정찰 다 있으니까 얘는 집으로 보내주지 않고 근처에 숨어있다가 서치 한번 더 해야죠. 따라오네요. 따라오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안 따라오네요. 따라오면은 탐사정을 숨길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신이 바로 제 본진으로 뛸 수 있거든요. 하지만은 안 따라오면은 여기 살짝 숨어있다가 이따 올라가서 살짝 한번 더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도 나옵니다. 사도 뽑아주고 오, 해병 나왔네요. 살짝 걸리는 거는 제가
벨람의 영광을 말하시오. 우리가 전진할 곳은
지뢰, 아 뭐야,
믿음 앞에 나자카 미나
아이고 안박! 아, 이런 거 걸리면 조금 안 좋거든요.
나자카 미나 말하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있네요.
자, 침착하게.
자, 침착하게.
첫 번째 굴하지 않으리라.
뽑을 수 있는 게 사도밖에 없는데 사도가 또 굉장히 건물을 못 부수기 때문에 일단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 공명사도로 돌려주면서
원하는 바를 말하라.
지뢰 같은 거도 조, 지뢰도 조금 거슬리긴 해요. 지뢰도 은폐를 못 보죠 제가.
전진할 곳으로. 전투가 기다. 자랑스럽게 델람의 영광을.
한번 찍어주면서
나자카 미나.
자, 모으는 건 살짝 빼주고
우리가
운영법이 꼭 그렇게 먼저 하더라.
건물 하나가 상당히 거슬리게 했죠. 이 정도면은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깨주고 일단은
자랑스럽게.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튀어!
광물대를 확인해.
조금 더 빼주면서 나이스 잡았죠? 여기다 이거 공명사도 해주면서 저는 운영, 운영으로 가겠습니다. 조합이 안되니까, 그리고 지뢰가 업그레이드돼서 오면 제가 볼 방법이 아예 없거든요. 관측선도 아예 못 보기 때문에. 그래서 재련소 올라가주면서 트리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진짜 메카닉 가면 망하는 건데 설마 메카닉까지는 않겠죠?
이 업그레이드가
메카닉 하시는 분들이 옛날보다 많이 보여가지고 조심할 필요는 있겠지만 메카닉 아니기를 빌면서 트리플까지. 가스는 이십오 원밖에 사도가 안 먹기 때문에 많이 필요 없어요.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그래서 본진 가스에서
광물이 모자라.
세 번째 가스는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델람의 영광을.
어디 보자. 여기서도 또 분광기가 없으니까
거기엔 소화 못해. 집중해.
미리미리 수정탑을 여기저기 박아둡니다.
거기엔 소화 못해.
공수를 다 잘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조합이 안 되면은 옛날부터 업그레이드로 승부를 보라 그랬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이 시대 종류가 다양하지 않으면은 질이라도 좋아야죠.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어 뭐야 설마. 어?
첫 번째 사도는 굴하지 않으리라.
화염차?
델람의 영광.
거기엔 소화 못해.
화염차?
집중해, 집중.
반반 늘려주면서 일단 저는 운영을 준비해줍니다.
나자카.
거기엔 소화 광물이 부족해.
조금 어? 화염차?
이걸로 일단 잡아놓고
거기엔 소환 못해.
잡았죠? 상대가 이건 반응을 못했는데 하면서 여기 멀티도 가져가지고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쭉 사도를 쉬지 않고 눌러줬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사도가 좀 모였거든요?
첫 번째 차수는 굴하지 않으리라.
광물이 더 필요해.
상대가 나오면은 한번 그걸 딱 잘라먹고서 끝낼 생각이에요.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어, 설마, 설마 메카닉인가? 제가 지금 상대 영, 유닛이라고 본 거라고는 화염차하고 처음에 사신 하나? 화염차 하나? 탱크 하나라 가지고 bionic 유닛은 못 보긴 했는데 설마 아니겠죠? 메카닉이면은 좀 애매해져요. 사도가 또 메카닉을 더럽게 못 잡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끝.
아니길 빌어야 합니다.
광
상대가 트리플이 있는데 아니죠?
좀 더 해야지.
그 점은 제 유리한 입장.
광물이 더 있어야.
트리플을 깔랐기 때문에 숫자로 때려 눕힌다.
광물이 부족해.
이거 일단 솔직히 방해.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어, 다행히 그건 아니네요.
광물지대를 확인해.
다행히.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좋아. 메카닉이 아니라는 것만 봐도 만족한다.
후방을 준비해야겠는데.
자, 찍어 눌러봅시다. 이거 가면서
동력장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여기서 아, 여기, 여기 먹어주는 거야.
첫 번째 차수는 굴하지 않으리라. 아이언.
한번 때려 부셔줍니다. 자, 온리사도가 왜 아무것도 없는 거야?
전투가 기다려. 자랑스럽게 적과 마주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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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했어. 아! 어, 근데 합쳐지는 이기나요? 나이스!
저 광물지대는 거의 다 채취했어.
일단 탱크 잡아먹고 불검하고 사도는 서로 맞았죠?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만 해줘도 나쁘지 않아요.
벨람의 영광.
왜냐? 저는 펌핑에 잘 돌리고 있고 여기도 잘 돌리고 있는 상태라서 이 정도만 바꿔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전 업그레이드가 가줍니다. 업그레이드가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관문도 늘려주면은
완료. 좋았어.
여기서도 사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생각해보니까 앞마당도 가스 안 만들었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
앞마당도 가스 두 개씩만 이제 붙여줘가지고 두 개씩만 캐야겠다. 두 개씩만 캐주고 다시 한번 사도 때려박아줄까요?
광물이 부족해.
제가 지뢰를 못 보기 때문에 지뢰 조심하면서, 아까 지뢰 점사하려고 그러는데 실수로 제 사도 점사했죠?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델람의 영광을 누구도 우릴 막지 못하리라.
자, 갑시다. 사도 가자! 사도! 도망가봤자 나이스! 아이고, 지뢰도 이거 한 개씩 이런 거 사도 날리면서 저는 여기 싸우면은 제가 이기죠? 어이구 어이구, 지뢰 대박 날 수도 있으니까 지뢰는 오케이. 이 정도 선에서 밀었으면 나쁘잖아요. 좀 지어주고요. 또 못 먹었죠? 저는 그러면서
델람의 영광을.
잡아주고 불곰 잡아, 아예 한 마리 안 잡네요. 해주면서 저는 또 멀티 먹었기 때문에
거기엔 소환 못해. 광물이 더 필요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물량 차이 많이 납니다. 이야, 사도 공격력이 이렇게 좋았나요? 점사해주고 그냥 탱크 비율을 늘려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긴 누가 온리 사도를 할 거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이런 적은 당해본 적이 없으니까 반응을 못하죠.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저는 점점 멀티 하나씩 늘려갑니다.
말하시 원하는
그럼 시간은 저의 편이죠? 지뢰가 오면은 이제 사도의 장점이 뭐냐, 여기저기 막 찌를 수 있거든요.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너무 광물이 부족해.
분광기가 있으면 뭐 본진도 찌르고 했겠지만은 분광기가 없으니까
이건 공격장 안에다 해야 돼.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삼, 사업 될 때 앞마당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이것도 가스 두 마리씩만. 이젠 가스 뭐 두 마리 안 붙여도 되겠는데?
원하는 나자 델람의 영광.
이거는 뭐 한 마리씩만 붙여도 되겠다.
광맥이 고갈됐어.
최고의 효율을 위해서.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사실 온리 지뢰만 뽑아도 제가 힘든 상황이긴 한데, 자, 사도 갑니다. <clears throat> 사도! 사도! 예! 여우, 진짜 대박.
템은 모두 채취했어.
삭제되는데?
확장기지는 있지?
자, 이거 들어가면 끝나죠? 이렇게 들어가면은 끝납니다.
업그레이드 끝.
자, 일꾼 뭐 사도 잡는데 다 되죠. 지지! 이렇게 해서 온리 사도 성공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